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집합건물 공동주택 회계 및 관리 전문 카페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예, 올려드린 내용입니다. 어, 제가 지난주, 뭐 지지난주 계속 교육이 너무 많았어요. 사실은. 그리고 뭐 정모도 했고 교육도 해, 교육도 막 지방도 갔다 오고 위탁사 교육도 막 하고 막 너무 힘든 한 주를 보내가지고요. <laughs> 영상을 너무 못 찍었던 거 어, 죄송합니다. 그래서 토요일날 일요일날 찍으려고 했었는데요. 토요일날 일요일도 어, 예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찍지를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자, 예산안 작성을 위한 우리 단지의 고용보험료, 산재보험료율을 확인하는 방법, 저희 카페에 사이버프린스님이 올려주셨습니다. 어, 요즘 이제 내년도 예산안 작성 준비하시느라고 바쁘실 것 같다라고 얘기하면서 국민과 건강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어느 단지나 똑같이 어, 똑같죠. 그래서 이분의 일씩 각각 직원대, 그다음 사업소 이렇게 나누면 되는데, 고용보험 중에 고용안전 및 직업능력 요율과 산재보험 요율은 각 단지마다 보험요율이 달라요. 왜 그러냐? 어, 여러분들 고용보험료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죠. 뭐가 있을까요? 실업급여와 실업급여 부분과 고안직능, 고용안전 및 직업능력이라고 합니다. 요 요율이 있기 때문에요. 요 요율은 실업급여는 우리 직원과 우리 사업주가 반반씩 내지만 고용안정 직업능력 요율하고 산재보험 요율은 누가 내죠? 모두 사업주가 냅니다. 그런데요, 고안직능 같은 경우에는요, 직원이 많을수록 요율이 올라가요. 산재보험 요율은요, 뭐 사건이 터졌다거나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요율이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어떻다는 얘기예요? 네, 단지마다 다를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고안직능과 산재요율을 어디서 어떻게 봐야 되냐라는 얘기죠. 어, 첫 번째로 여러분 이제 고용 산재 토탈 서비스 홈페이지에 탁 접속을 하세요. 그래서 고유, 공동인증서 등으로 로그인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화면 상단 가로로 있는 이 메뉴바에서 우리 고용안전 여기 들어가는 거죠. 고용산재보험 토탈 서비스 들어가서 로그인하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여기 가로로 된 메뉴에서 정보조회를 눌러줍니다. 정보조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사료바가 나오게 되죠. 그 상황에서 보험료 정보조회를 눌러주는 거예요. 보험료 정보조회를 눌러준 다음에 어, 이렇게 또 서, 소메뉴가 나오겠죠. 그 상황에서 사업장 요율 조회를 눌러줍니다. 사업장 요율 조회를 누르면 이렇게 관리 번호를 넣어라 라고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관리 번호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연도를 탁 누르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이겠죠. 올해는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산재보험 요율이 딱 나오는 거예요. 사업장 이름에서 산재 최종 적용 요율에다가 그러면 여기는 뭐 십 점 이육이 나왔네요. 산재, 출퇴근 재해, 임금 채권 플러스 석면까지 해서 요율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요율은 사건, 사고, 뭐 누가 도, 혹시 실수로 산재가 발생해서 만약에 누가 이제 크게 다치셨거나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요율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렇게 밑으로 쭉쭉쭉 하단으로 스크롤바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쭉 끝으로 가지고 가면요. 고용보험의 고용안전 및 직업능력 요율을 확인할 수 있어요. 고안직능이라고 하죠. 근데 보시면 이것도 천분의 일 단위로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백분율로 환산을 해야 돼요. 여기서 이 점 오공으로 나왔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점 오공으로 나왔을 때는 요거를 곱하, 이 점 오공 곱하기 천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영 점 이오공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쭉 가라는 거죠. 아까 전 요쪽에 있고 요쪽에 있고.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지집합건물 회계 컨설팅 엑셀 예산안을 구매를 하셨다면 저희가 이걸 다 만들어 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천이십오 년 요율은 이천이십사 년 요율로 설정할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 아직 안 나왔으니까 이렇게 영 점 이오 그리고 일 점 공이육으로 선택해서 십 점 이육이니까 일 점 공이육 그리고 이 점 오공이니까 영 점 이오육으로 표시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우리 저희 엑셀 예산안은요, 어떤 분이 오늘 물어보셔갖고 이게 엑스피이알피와 연계된 거냐 그러는데 엑스피이알피와 연계된 건 아닙니다. 요거는 저희가, 어, 여러분들 연차 퇴직금, 그 다음에 급여 인상, 그 다음 사 대 보험요율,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뭐 있죠? 어, 최저임금, 그리고 이익잉여금 처분하는 거 어렵잖아요. 그 내용을 저희가 근로기준법, 공동주택관리법 요런 거 회계처리 기준 여기에 딱 맞추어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매를 원하신다면 어, 여기 밑에다가 예산안 구매하는 거 연결해 놓을게요. 필요하신 분은 요청하시고요. 여러분 요번 달 십일월 안에 여러분 예산 제출 및 승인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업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아, 많이 물어보시는데 회원인 경우에는 이지집합건물 회계컨설팅 네이버 카페 회원인 경우에는 이 년 동안 칠만 원, 그 다음에 비회원인 경우에는 십만 원입니다. 이 년 동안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어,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내일은 행복하실 거예요. 다음에 뵙겠습니다.